아, 3분? 3분도 좀 많이 느린데. 오늘 뭔가 다 좀 기록이 저조하다. 손각시, 손각시, 손각시 육제, 토벌순. 주격분장이 이번에 토벌순위가 5분 16초. 한참 멀었네. 눈선님 어서오세요. 하이요. 얘도 시간이 좀 많이 늦었고. 3분 23초면 너무 느린데. 아, 별차랑 받은 김에 다시 돌아야 되나? 순위권은 절대 못 들어갈 것 같은데. 일단 도핑이 다 돼 있는 김에 한번 7제도 도전을 해보자. 주격분장 7제는 아프긴 아픈데 저번에 해보니까 아예 못 해먹을 정도는 아니었거든. 어둑신이요. 맞아요. 어둑신은 진짜 빡세더라고요. 해보면서 느꼈던 게 어둑신은 저거 뭐야, 잡는 것도 잡는 건데 그 심장이라고 하나? 그 어둑신이 혼이라고 하나? 아무튼 그거를 깨면서 하는 것도 그건데 저거 뭐야, 중간에 나오는 이제 그 커다란 애가 까는 장판 그게 너무 아프더라고. 예.
잠깐만. 발판. 여기서 피 한번 먹고, 여기도 피가 하나 더 있는데. 이 궁수 잡기가 좀 빡세겠다. 아이. 잠깐만. 이러면 죽는 거 아닌가?
우린 쓰러지고 쓰러져도 또다시 돋아나노라.
아, 저 부대장 도망가는 거 저거.